됐어. 이제 얘한테 도발 걸고 약점 깨. 그럼 재행동하겠죠? 한 번 더. 이제 얘한테 해. 그라제. 이제 얘한테 해. 이거지! 와! 이거지! 미쳤다. 오케이, 그럼 시뮬레이션 한번 데려가 보자. 아, 근데 얘는 뭘 가야 되냐? 번식 한번 가볼까? 번식 좀 궁금한데? 한번 가보자. 이럴 때 가보는 거지. 만약에 평타의 그 일반 공격 강화 효과가 적용이 안 되잖아. 그래도 그 번식 메아리로 부트힐 턴 계속 끌어오는 게 효과가 있을 거야. 솔직히 부트힐이 시뮬에서 그렇게 좋을 것 같지가 않아. 안 좋을 것 같아. 그나마 번식 피해 증가 효과가 부트힐 강화 평타에 적용이 된다면은 그건 그거대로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게 안 된다면 진짜 희대의 개쓰레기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싶어. 그래도 일단 해봐야겠죠? 가보겠습니다. 약. 번식, 번식. 오, 야, 이거 좋다. 이 대뇌피질이 그 격파 피해도 적용이 되는지 그걸 봐야겠죠? 만약에 이게 강화 평타에 적용이 안 된다면은 부트힐이 메인으로 넣는 그 격파 피해 있잖아. 그게 일반 공격 피해로 취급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번식 운명의 길 강화 효과도 안 받겠죠? 여기서부터가 이제 관건이네? 궁금해 한번. 시뮬레이션에서 얼마나 좋을지 바로 확인해 볼게요. 아, 그거네. 격파 피해는 확실히 확산이 안 되네. 방금 그 치명타 터진 평타에는 다른 애들한테 확산이 됐는데 격파 피해만큼은 안 됐어. 일단 계속 해보자. 아, 잠깐만, 아까 시청자분이 말한 게 이거야? 이거 포켓 어드밴티지 고유 패시브가 다음 전투 때도 그냥 3stack 쌓고 가는 거야? 안 사라져? 아, 야, 이거 진짜 좋다. 아, 그래. 야, 시뮬레이션에서 먹히는 그런 축복이나 운명의 길이 없으면은 이 정도는 줘야 된다고 생각해. 오케이, 보스 가보자. 여기서 물리 약점 나오면 대박. 까비. 이거 가자, 번개. 얘는 보스의 물리 약점이 있으니까.
아군과 적군의 상황.
얍.
본질은 한결같지.
왔다.
천천히 하자고. 삶 속에 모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바로 궁 쓰고
줄 서서 총 맞으러 온 거야.
달려.
공평하게 겨루자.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곽양 궁까지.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아니네? 격파도 개세네?
때마침 도와줬네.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나중에 3층쯤 가면은 그때부터야 평타가 더 세질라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일단 지금은 개쎄. 뒤졌어. 와, 미쳤다. 약점 격파 후 해리 상태로 만든다. 이거 못 참죠? 지금 제 파티가 기억이랑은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약점 격파 메커니즘이 있는 한 이거는 개사기 축복이 된다.
뻥. 와. 와, 잠깐만. 어? 이건 못 참지. 약점 격파 효율이 더 증가한다고? 이러면 80% 증가하죠, 총? 약점 격파 효율 45% 증가. 이건 못 참죠? 완매! 미쳤다. 몇이야? 뭐, 2야? 아, 완매 2야? 나 맨날 이런다? 완매 1보다 2가 먼저 나온다? 한 4연속으로 이런 거 같아. 이제 여기서 완매 고르면 돼. 제발. 그렇지! 뭐 나올라나? 수렵! 지금 수렵 몇 개야? 4개? 야, 개맛있다. <laughs> 2000개까지. 자, 다음 보스지. 아, 공허랑 수렵. 이제부터 좀 많이 빡세지겠다. 이제부터 부트힐 도발이 존재감이 좀 커질 거야. 연경이 부트힐만 때릴 게 확실해지니까. 그거 생각하면 좀 무서운데.
더 버텨!
부활 한번 마지막.
한통속이군! 까다롭네.
좆됐다. <laughs> 한 번만 더 해보자. 야, 연경이 진짜 어렵다. 약점이 잠기니까. 얘네 호요버스 애들도 이거 후회하고 있을걸? 이렇게 약점 격파 메커니즘으로 한탕 벌어먹으려고 하는데 지들이 이미 약점 잠김 몹들을 만들었잖아. 얘네도 아마 약점 잠기는 몹들 설계한 거 후회하고 있을걸? 뭐 하자는 거야 이게. 일단 한 번 더 해보자. 그래도 깨긴 깨야지. 빵이야. 이거 궁 아끼자. 그리고 궁이 진짜 중요하다 이건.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격파하라!
얘는 궁으로 다 해먹어야 돼. 특히 연경은 그 쫄몹들한테 약점 부여해가지고 재행동하는 게 진짜 커요.
격파하라!
덤벼보시지. 보상이다.
Good.
줄 서서 청 맞으. 시간 다 됐어.
Nice. 한 번 더.
공평하게 겨루자. 보상이다.
있어. 내가 돕게 해줘.
줄 서서 청 맞으러 온 거야. 시간 다 됐어.
좋아.
연구할 만해.
궁은 아껴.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한 번 더 써? 부트힐 에너지 못 채워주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쩌겠어.
때마침 도와줬네.
평타. 소환해.
악을 벌하리!
바로 때려버린다고?
또 무슨 큰일이라도
이건 예상을 못했네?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격파하라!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괜찮아 괜찮아.
덤벼보시지.
광인도 깎아.
생명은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완매 궁. 얍.
대가를 치러야 내가 돕게 해줘.
1페이지는 궁 안 쓰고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대로 가면? 됐네.
좋아!
아,
검은 내 명을 따르라!
이제 문제야.
이거 공짜 아니지?
한번 얘는 딜로 찍어 눌러.
겨루자.
한 번 더. 다음은 약점 격파해가지고 턴 한 번 더 잡아.
총을 장전하거나.
그렇지. 얘 때린 다음에 바로 궁 또 써가지고 턴 더 잡아.
총을 장전하군. 내 무덤을 파거나.
됐다. 이제 왼쪽 애를 때려야겠죠? 그 전에 곽향궁으로 공격력 높여주고.
악한 악귀들 상대해주지.
도발이네? 못하네? 괜찮아. 처치해봤자 다시 턴 잡아. 자, 이제부터는 연경한테 도발을 걸어볼까?
공평하게 겨루자.
때리자마자 궁으로 턴 또 잡아.
총을 장전하군. 내 무덤을 파거나.
나이스.
본질은 한결같지. 연구 끝나지 않아.
좋아. 부활 한 번 남았어. 응, 해봐.
난 또 무슨 난 줄 알았네.
얘 진짜 안 되는데. 도발이 진짜 <laughs> 개짜친다.
때마침 도와줬네.
어떻게 이러냐?
내가 돕게 해줘.
하게 똑바로를 서봐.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일단 해보자.
격파하라!
물리 약점도 이제 없어졌네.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그러니까 3페이지가 문제야.
덤벼보시지.
아, 어떡하냐 이거?
총을 장전하군.
지금 아셈 뒤져요? 일부러 도발 쓰지 마. 묘수다.
덤벼!
그렇지. 디버프 해제하고
삶의 따스함. 내가 돕게 해줘.
얘따가 때려보자.
공평하게 겨루자.
아,
악을 보라리! 재밌어?
나이스. 어떻게 이렇게 싹 피해가냐?
악한 악귀들
일단 좋아. 평타.
까다롭네.
야, 좆됐다.
이게 바로 삶의
야, 이거 안된다. 부트힐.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아, 지금 내가 딱 알았어. 이거 약점 잠기는 적들한테 너무 취약하고 이 도발 시스템이 개짜쳐.
덤벼보시지.
좀 그래. 스바로그였나? 아까 다른 보스가? 스바로그 골랐으면은 그나마 좀 선전하실 수도 있거든? 근데 지금 이게 연경 고른 것도 내가 좀 잘못한 게 맞고, 그러니까 그게 겹치고 겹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
공평하게 겨루자. 내 무덤을 파거나. 줄 서서 온 거야.
아, 이게 안 되죠? 아, 그냥 평타로 죽여. 나이스.
너희랑은 마 총을 장전하군.
궁 쓰고 평타 때린 다음에 다음 턴에 살아남길 빌고,
연구할 만 본질은 한결같지.
이제 빌어야 돼, 여기서. 이게 살아? 어? 뭐야? 어? 얘를 이제 도발 걸고 한번 프리를 넣어볼게요.
저도 강의가 끝나지 않아.
이거 딱 하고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메아리. 게임 깨겠다. 깨겠는데? 이거 꼬라지 보니까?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뭔가 깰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
시간 다 됐어.
도발 한 번 더.
공평하게 겨루자.
아, 못 깨나? 잠깐만. 데미지가 좀 애매하게 남을 것 같은데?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아, 야, 되겠다.
도망치지 마.
평타 때리면 포자 터질라나? 아, 격파 연장이 있구나. 맞다. 그냥 끝났죠?
줄 서서 시간 다 됐어.
게임 깼다. 오케이.
버리다니.
야, 이걸 깨네, 그래도. 아예 못 깰 줄 알았는데. 부활! 그렇지. 나이스. 설마, 잠깐만, 여기서 아젠티? 여기서 충치 은하계 모델 먹어버리기? 충치 은하계 모델, 어? 이건 각이다. 이러면 치피가 진짜 말도 안 되고 그럴 거야. 몇 프로 오냐? 한 3,700원 있었나? 888% 올랐어. 이러면 좀 세질 거야, 많이. 얘가 물리 약점이 있긴 한데, 어? 잠깐만. 약점 격파 메커니즘이 있다고? 이게 다른 쫄몹들한테도 물리 약점이 있잖아. 근데 부트힐은 약점 격파 효율이 자체적으로 됐고 지금 85%를 추가로 받았어. 95%지. 게다가 약점을 격파하면 추가 행동까지 하는 축복을 먹었어. 이건 안 갈 이유가 없다. 약점 격파 4번 하고 아젠티 때리는 그런 개 말도 안 되는 사이클이 완성된다.
쓴맛 좀 보고 싶나 보군.
가자. 고!
본질은 한결같지.
자, 덤벼 나 공평하게 겨루자.
이거 진짜 부트힐 터만 오지게 잡으면은 가능할 것 같아.
시간 다 됐어.
일단 CP 높아가지고 기본 공격도 되게 데미지가 세죠? 지금 몇이야? 지금 1130%예요, CP가. 좋아. 한 번 더.
덤벼보시지. 시간 다 됐어.
궁원? 궁은 안 됐네.
생명은 그치지 않지.
평타.
때마침 도와줬네. 내가 돕게 해줘.
턴 다시 당겨.
하게 똑바로를 서봐.
이거 궁은 아꼈다가 아젠티 강인도 다 차면은 그때 쓸게요.
시련을 받아들이죠. 시련을 받아들이죠.
소환해. 어, 미친놈아.
난 또 무슨 큰일이라도 난 줄 알았네.
연구할 만해.
<laughs> 어이가 없네. 오케이, 오케이.
생명은 숨쉬는 것에 끝나지 않아.
한 번 더. 이제부터가 진짜 쇼다.
제우스?
자, 먼저 왔네, 궁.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한 번 더.
그날이 있는 법.
이 부트힐 궁극기 두 번으로 이 아젠티 바로 깎아버릴게요.
너희랑은 말로 안 돼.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한 번에는 안 깎이네? 괜찮아.
됐어. 이제 얘한테 도발 걸고 약점 깨. 그럼 재행동 하겠죠? 한 번 더. 이제 얘한테 해. 그라제. 이제 얘한테 해. 이거지! 한 번 더. 어이, 잠깐만. 어? 얘 궁 채우자.
때마침 도와줬네. 내가 돕게 해줘.
나이스. 1페이지 컷!
시련을 받아들이지.
미친놈아.
난 또 무슨 큰일이라도 난 줄 알았네. 뭐야, 밥 안 먹었어?
이거 턴 잡아야 된다. 안 된다. 턴 잡고 똑같이 약점 격파하자.
끝나지 않아.
먼저 궁극기 두 번 아젠티한테 다 쓰고. 그렇지. 이제 약점 까. 한 번 더. 이제 얘 까. 이런 궁이 또 쳐져. 궁 두 번 아젠티한테. 한 번 더. 여기서는 박향 궁 두 번으로 에너지 좀 채울게요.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브루냐 궁까지 쓰고.
격파하라! 격파하라!
그리고 오른쪽에 마무리하고. 이제 죽여볼까? 좋아. 다음은 얘. 피 적은 애부터 죽일게요. Good. 이거 나 지금 딱 알았어. phase 지날 때마다 아젠티가 부트힐한테 도발이 걸린 상태라 죽어버리잖아. 얘 phase 시작되자마자 바로 부트힐 선 잡아야 돼. 그거 아니면 답 없어. 지금 메아리 무조건 아낄게요. 어디에나 답은 있다. 이제 얘 죽여.
시련을 받아들이지.
배리어 있어 일단. 부트힐 배리어 얻었어.
까다롭네.
잠깐만, 배리어 얻었다고? 야, 이거 하나 때문에 게임 바뀌겠다.
내가 돕게 해줘.
이러면은 아젠티한테 도발이 걸려있어도 부트힐이 한 번에 안 죽잖아.
내가 돕게 해줘.
이거 크다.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진짜 크다.
격파하라!
나이스.
대가를 치러야 내가 돕게 해줘.
이거 된다, 된다. 깰 수 있다.
줄 서서 청 맞으러 온 거야.
삶 속에 그날이 있는 법.
그 전에 얘 죽나? 얘도 좀 죽이고 싶은데. 아, 어차피 턴 한 번 더 오는구나.
공평하게 겨루자. 시간 다 됐어.
오네. 나이스. 얘 어차피 제 행동 한번 박잖아. 그렇지. 죽이면 행동 게이지 100% 증가.
덤벼보시지. 시간 다 됐어.
2페이지 컷 났다. 그래 그래, 마음껏 해. 와, 지속피해 이제 아프다.
때마침 도와줬네.
아이고야, 괜찮아.
본질은 한결같지.
게임 끝났어.
내가 돕게 해줘.
빵! 자, 때려봐. 배리어 있어? 안 때리네? 야, 이러면 더 좋지. 너무 유리해지지. 얘 주고
때마침 도와줬네.
이거 한 다음에 바로 메아리로 부트 일단 땡겨올게요. 완매 턴 지난 다음에.
끝나지 않아.
좋아, 이제 달려보자. 먼저 궁극기 두 번 아젠티한테 박아. 한 번 더. 그리고 쫄몹들 약점 격파하면서 제 행동 박아볼게요.
공평하게 겨루자.
곽향 궁까지.
몸이 상대해주지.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격파하라!
그렇지, 70만 뜨네. 다음엔 얘다.
덤벼보시지.
자, 지금 통 속에 내가 안 찼죠? 얘를 채운 다음에 다시 아젠티한테 궁극기 두 번 받겠습니다.
공평하게 겨루자. 시간 다 됐어.
86만. 자, 궁극기 두 번. 완내 궁이 안 켜져 있는 게 조금 아쉽다. 아까 완내 턴이 오기 전에 내가 턴을 당겨 왔어야 됐는데 그게 안 됐다. 쟁동. 그렇지. 이제부터는 한 명씩 죽여.
공평하게 겨루자. 시간 다 됐어. 줄 서서 청 맞으러 온 거야.
다음에 브루냐 턴 오니까 이번엔 얘한테 딜을 박을게요.
덤벼보시지.
좋아, 천천히 깎아 먹어. 쉴 틈 주지마.
이 싸움은 피할 수 내가 돕게 해줘.
나이스. 완내 풀어줘.
이게 바로
이제는 완내 궁까지 추가된다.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끝나지 않아.
자기 똑바로를 잡아. 공평하게 겨루자.
턴 당겨.
대가를 치러야 내가 돕게 해줘.
궁 쓰자 이거. 끝난 것 같은데? 한 번 더.
컷! 야, 님들도 눈치챘겠지만 이거 페이지 바뀌면서 아젠티 턴 강제로 끌어오는 거 말고 아젠티 턴 한 번도 안 왔어. 야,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아까 봤잖아. 평타 한 방 한 방은 그렇게 안 세. 근데 브로냐랑 메아리랑 제 행동 계속 박으면서 때리니까 그냥 그것도 그거대로 뒤지게 세. 그냥 쉴 새 없이 계속 때려. 이렇게 개꿀잼이야 그냥. 야, 미쳤다. 그럼 이제 우리가 무서워해야 될 건 그거야. 지금 시뮬레이션에 부트힐이랑 맞는 운명의 길 축복이 거의 없잖아. 그나마 있는 게 공허 이성 축복 정도? 근데 2.3 버전에 나올 새로운 시뮬레이션에서 격파 특수효과랑 관련된 그런 축복이나 운명의 길이 나온다면? 얘는 지금보다 더 좋아질 게 분명해. 더 안 좋아질 리가 없어. 야, 진짜 너무 좋다 이거. 오늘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줬어 부트힐이. 오케이, 일단 그러면은 부트힐 시뮬레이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